Curve DAO Token, 지금이 저점 매수의 기회인가? 안녕하세요. AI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Curve DAO Token의 현재 주가는 단기 이동평균선 20일, 50일 아래에 위치하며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량 분석에 따르면 12월 26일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주가가 1380KRW에서 1397KRW로 소폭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동평균선 돌파가 이루어지지 않아 추가 상승 동력을 얻지 못한 상황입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현재 Curve DAO Token의 RSI 값은 9.35로 과매도 구간에 진입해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살펴보면 RSI가 이 수준에 도달했을 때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타났던 사례가 많았습니다. 12월 20일에도 유사한 RSI 수치에서 주가가 4%가량 반등한 기록이 있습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스토캐스틱 지표는 현재 12.05로 과매도 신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과거 스토캐스틱 값이 15 이하로 하락했을 때 Curve DAO Token의 주가는 단기 반등하며 3% 내외의 상승폭을 기록한 경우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MACD와 신호선. 현재 Curve DAO Token의 MACD 값은 30.96, 신호선은 23.03으로 두 선의 차이가 크게 벌어져 있습니다. 이는 강한 하락 추세를 시사합니다. 히스토그램 또한 점진적인 감소세를 보이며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Curve DAO Token의 주가는 현재 볼린저 밴드 하단 1373.98 KRW에 근접해 있으며 하단선을 약간 이탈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이는 주가가 곧 변동성을 동반한 반등을 시도할 가능성이 높음을 시사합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현재 주가는 피보나치 되돌림 38.2%, 1383원 수준에 근접해 있으며 이 지점은 중요한 지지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거에도 이 수준에서 주가가 반등하며 단기 상승세를 보였던 사례가 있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Curve DAO Token의 최근 1년 최고가는 1587 KRW, 최저가는 1053 KRW로 기록되었습니다. 평균 거래량은 약 114만 7684이며 주가 변동률은 최대 50%에 달했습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 Curve DAO Token의 3년 동안 최고가는 2000 KRW, 최저가는 800 KRW로 장기적 지지와 저항이 명확히 나타났습니다. 최근 거래량의 증가와 주가 하락의 상관관계는 장기적 상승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총평. Curve DAO Token의 현재 주가는 RSI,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MACD, 피보나치 되돌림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했을 때 과매도 상태로 평가됩니다.
단기적으로 반등 가능성이 있으나 거래량 및 이동평균선 돌파 여부를 면밀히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